이번에 무슨 제안을 하고 싶은가 하면은, 여러분 그 송파 세 모녀 자살 사건 아시죠? 경제적으로 찌들려 찌들려 더 이상 탈출구가 없어서 세 모녀가 자살한 그 사건, 저는 그 기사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한지 아십니까? 남산에 올라가서 한번 내려다보세요. 온 지역 지역마다 교회들이 다 점령해가지고 빨간 십자가로 그냥 대한민국을 다 뒤덮어 놓은 게 한국 교회 아닙니까? 이렇게 구석구석에 교회가 있는 한국 교회에서 이렇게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, 이것 때문에 자살하는 일이 일어나면 안 되지 이게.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탈출구가 없어서 세 모녀가 자살한 거는, 그래서 좀 과장하면 이건 100% 우리 교회 책임이지 이게. 이번에 무슨 일을 하고 싶은가 하면은요, 에스더서잖아요. 죽으면 죽으리라 민족을 살려내기 위해 애썼던 에스더를 살피고 우리가 토요일 날 헌금해서 펀드를 조성하려고 해요. 긴급 부조 시스템. 그래서 이제 성남시 복지공무원하고 잘 연대를 해가지고 이런 송파 세 모녀 같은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걸 막자는 거예요. 우리 대한민국 다 못 막아요. 그러나 적어도 이 교회가 있는 이 지역만큼은 우리가 좀 하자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벼랑 끝에 몰려가지고 나설 수 없는, 정부도 도와주지 못하는 그런 영역의 분들을 찾아내가지고 우리 이분들을 살리는 일을 좀 하자는 거예요. 도전이 생기십니까?